좋은 아침입니다. 주홍글씨를 쓴 나다니엘 호손은 그의 소설 데이비드 스완을 통해서 인생의 세 번의 기회를 표현했습니다. 20살의 스완이 취직을 위해서 고향 보스턴을 향해 떠납니다. 삼촌의 식료품 가게 점원으로 일하기 위해서지요. 그는 길을 가다 잠깐 나무 아래서 잠을 잡니다. 얼마 후에 아주 부유한 노부부가 고장난 마차를 고치는 사이에 숲에 들어왔다가 데이비드를 발견합니다. 외아들이 죽어 유산을 물려줄 사람이 없는 이들은 죽은 아들을 꼭 닮은 데이비드를 깨워서 양자를 삼으려고 했지만 마차를 다 고쳤다는 소리를 듣고 서둘러 마차를 타고 떠났습니다. 곧 부자를 아버지로 둔 아름다운 소녀가 길을 가다가 치마의 매무새를 고치기 위해서 숲에 들어갔다가 잠든 데이비드를 발견합니다. 그녀는 그의 얼굴을 보고 호감을 느껴서 얼굴에 앉은 벌을 쫓아냅니다. 하지만 데이비드는 자고 있었고 소녀는 너무나 부끄러워서 데이비드를 깨우지 못하고 지나갔습니다. 도둑들이 자고 있던 데이비드를 발견하고 칼을 품고 깨문 죽이기 위해서 그리고 가방을 훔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때 개 한 마리가 다가오자 주위에 사람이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하고 달아났습니다. 그날 데이비드는 운명을 바꿀 수 있는 부와 사랑 그리고 죽음이란 세 가지 사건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잠을 자다 깨어 마차를 타고 갔습니다. 어떤 사람은 기회가 와도 기회인 줄 모르고 지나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기회란 소리 소문 없이 왔다가 그것이 기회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에는 이미 지나가 버릴 경우도 있습니다. 기회로 쓰는 영어를 opportunity라는 말을 쓰지요. 라틴어의 oportu에서 왔다고 합니다. Oportu는 낮은 수심의 항구에서 배들이 접안을 할 수가 없어서 기다리다가 수심이 깊어지는 민물 때 조류의 힘을 빌려 항구로 들어오게 되는 때를 기다리는 말이라고 합니다. 즉 항구에 들어오는 절호의 기회, 찬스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어떤 기회든 기회를 잡으려면 깨어 있어야 합니다. 기회는 연기처럼 왔다가 쏜살같이 달아나고 잡으면 많은 열매를 주지만 알지 못하면 연기처럼 죽어버리는 것입니다.
기회는 세 가지가 아니라 삶의 기회는 얼마든지 기회로 꽉 차 있습니다. 기회는 어떤 장소에서도 어느 때에도 있습니다. 돈과 사랑과 기회도 지금입니다. 하나님을 만날 기회도 지금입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그때가 언제일지 알지 못함이라. 마가복음 13장 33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또 하나의 기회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에도 얼마나 많은 기회가 나에게 올렸는지 알 수 없습니다. 깨어있어서 오늘이 나의 찬스, 기회가 되는 복 있는 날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시기 바랍니다.